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국회에서 공군 성추행 사건을 계기로 군 수사기관 및 법원에 성범죄 전담부서를 설치하고 성범죄를 저지른 군인에 대해서는 연금을 제한하겠다는 법안들이 잇따라 발의되고 있습니다. 군 특유의 폐쇄적 문화를 타파하고 민간 법원처럼 성범죄 피해자를 보호하겠다고 하는데요. 해당 법안을 발의한 의원은 군대 내 성범죄 사건이 발생하면 피해자 보호 조치를 최우선적으로 해야 한다며 군사법원법 개정을 촉구했습니다. 실질적인 피해자 보호 조치를 고민한다는 취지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또 이와 별도로 성범죄 처벌이 확정되면 가해자 연금을 삭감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성범죄 저지름에 연금 폐가망신한다는 시그널을 주겠다는 건데요. 그 귀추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군대 내 성범죄 사건은 말처럼 해결하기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군인들 다수가 남성이고 상명하복의 절대적 폐쇄적 문화 때문에 성희롱 성추행에 대한 인식 변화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민간 기업이나 단체는 직장 내 성범죄 교육을 열심히 하는 반면 군대는 남자들끼리만 있으니까 아무래도 성범죄 교육에 조금 소홀한 것이 사실이거든요. 제가 오래전 군 생활할 때 기억을 더듬어 보면 성범죄 교육을 하긴 하는데 어떻게 했느냐? 자, 자, 다들 주목. 남자들끼리 서로 만지지 마라. 만지면 둘 다 아주 주옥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하지 마라. 이상 성범죄 교육 끝. 하고 진짜 끝. 이게 교육 현실이었습니다. 지금은 많이 바뀌었을 것이라고 믿고 싶네요. 아무튼 많이 늦었지만 국회에서 군대 내 성범죄 사건 관련 법제도 개선을 추진하는 것은 잘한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법만 개정할 것이 아니라 성범죄 사건의 비교적 관대한 분위기도 스스로 바꾸려는 노력이 필요한데요. 군대라는 이유로 원래 그래 하고 넘어갈 것이 아닌 국민과 약자를 지키는 진짜 강한 친구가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광현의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